아니, 아, 존나 빠르네.
아,
얘들아, 우리 용 먹어야 돼. 궁쿨은 어떻게든 해야 돼. 오른 해봐야 궁.
궁 37초다.
오른 족밥임.
뭐 족밥이야.
먹어.
아, 미친 나와 그냥.
야, 씨발, 이렇게 때렸는데 피가 안 나.
<laughs>
야, 근데 아까부터 왜 이렇게 오른만 나오냐? top 상대.
아니, 그니까, 오른이
오른 좋아요.
1tier라 그래.
1tier라고 다 오른 써. 개나 소나 오른이야.
오른 1tier야. 이거 게리 형.
야, 이거 용 먹고 있겠다. 용 달려야 돼. 나 혼자 갈게.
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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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 이거 안 좋다. 난 뺄게.
싸움이야. 나도 끼어야지.
난 뺄게. 야, 넌 뭐해? 걸어가면 안 돼. 그냥 쭉 빼. 아령 너 죽었다. 잘 가. 형이 이거 맞춰줄게.
강민아, 내가 지켜줄게.
아, 씨발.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언제 지게, 씨.
이 자식.
오케이, 형이 어그로 존나 끌었어.
쉴드!
어, 어그로 존나 끌었어.
어?
어?
야, 오른, 씨.
어?
야, 모세의 기적이었다 방금. 내 그랩이 정확히 상대를 반으로 갈랐어.
아, 씨.
이 자식.
쉴드!
이길 수 있어. 이겼어, 이겼어.
야, 야!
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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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
Q.
이, 뭐 이게 게임이냐?
야, 욕 먹었어?
오른과 두근두근.
먹었네.
아. 어?
오, 야, 우리가 이겼어. 우리가 이겼다. 승리. <laughs> 이걸?
어?
이걸 왜 서렌?
아, 진짜.
벽을 느꼈네.
아,
나 캐리했다.
오른 진짜 오지게 단단하네.
아니, 봐봐, 얘들아. 뒤에서 강도가 총을 겨누고 있는 마인드로 게임을 하라고.
<laughs>
그러니까 이겼잖아.
야, 현웅이 안 든다. 야, 현웅이 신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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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고.
아, 야, 이 현웅이 줄 수가 없어.
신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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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고.
야, 야, 신고, 신고.
아니, 왜 신고해? <laughs> 야,
<laughs>
나이스, 나이스.
솔직히, 야, 이거, 야, 나의 격려 때문에 이긴 거 아니야?
나이스, 나이스. 그거랑 이거랑 별개지.
현웅이 신고.
<laughs> 야,
아,
먹든, 야, 캐리했다 얘들아.
강민아, 너는 나한테 그러면 안 되지. 내가 너를 얼마나 강하게 키웠는데.
<laughs>
시끄럽고 저거 페널티 먹으면 내 거 부캐로 들어와.
아니, <laughs>
게임하는데 튕기면 재밌겠다. 아, 좀,
어, 야, 나 한 번 더 하기가 안 돼, 근데.
어? 아, 나 탈주로 돼서 그래.
아, 빨리 오셈.
와.